네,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과 같은 트러스에서 부재 지에이치 표시를 해보면 지에이치는 여기 있죠? 요거 지에이치 부재, 그 다음에 지디, 그리고 디이의 부재력을 두 가지 방, 방법으로 풀어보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단면법, 두 번째는 절전법으로 풀어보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단면법으로 풀든 절전법으로 풀든 일단 반력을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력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힌지 절점이니까 반력이 두 개죠. 그래서 요거는 에이브이, 요거는 수평 반력 A, H, 또 여기도 여기는 롤러 지점이니까 반력이 하나죠. 그래서 비브이 이렇게 정리를 하고 첫 번째 반력 계산. 어, 먼저 수평력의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적용을 하면 사백이 있고 플러스 에이에이치, 그 다음엔 없죠. 그러니까 영이 되니까 에이에이치는 마이너스 사백 킬로뉴턴이 되는 거예요. 그 마이너스란 얘기는 원래 생각했던 방향하고는 이제 반대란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모멘트를 적용을 해볼게요. 모멘트 합은 영이다. 네, A점을 적용하겠습니다. A점. 그러면 여기 비브이, 비브이에 의해서는 하나, 둘, 셋, 넷, 사, 사, 십육이죠. 십육 곱하기 비브이가 있고 모멘트, 어, 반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고, 그 다음에 삼백, 요 삼백은 사, 삼, 십이, 그래서 마이너스 삼백 곱하기 십이가 되고, 이백은 마이너스 이백 곱하기 팔이 되고, 백은 마이너스 백 곱하기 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예, 여기 사백. 사백은 이제 팔거리가 육 미터죠. 팔거리가 육 미터고 시계 방향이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사백 곱하기 육이 됩니다. 이게 영이라는 거고, 어, 요거를 이제 쭉 정리를 하면은 비브이가 나오겠죠. 그죠? 여기에서 비브이는 오백 킬로뉴턴이 나옵니다. 예, 방향이 맞는다는 얘기예요. 플러스가 나왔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어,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 자, 그러면 상향으로 있는 게 에이브이가 있고, 하향으로 있는 게 마이너스 백이 있고, 마이너스 이백이 있고, 마이너스 삼백이 있어요. 그리고 상향으로 비브이가 있고, 예, 요게 영이라는 얘기죠. 근데 요 비브이는 오백이죠. 그죠? 오백. 그래서 대입을 시키면, 여기다 대입을 시키면, 아, 자, A, V는 얼마가 나오냐면 백 킬로뉴턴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에이에이치는 마이너스 사백, 그 다음에 비브이는 오백 킬로뉴턴, 그리고 에이브이는 백 킬로뉴턴. 그래서 각각을 이제 수정을 해볼게요. 반력을. 그럼 에이브이는 여기가 이제 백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비브이는 오백 킬로뉴턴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에이치, 에이에이치는 방향이 바뀌는 거죠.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사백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반력을 정리를 했으니까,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단면법을 사용을 해서 요 세 부재의 내력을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의 단면을 잘랐어요. 오른쪽의 단면을. 그래서 자른 모습은 이렇게 잘라 볼 수가 있고, 반력 표시를 했습니다. 반력 오백 킬로뉴턴, 그 다음에 하중도, 예, 요 자유물체도에 제하되고 있는, 적용되고 있는 하중은 그대로 다 이렇게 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내력 표시를 해볼까요? 내력 표시.
자, 내력은 이제 파란색으로 해볼 텐데, 여기 요쪽, 요쪽을 표시를 어, 에프지에이치라고 합시다. 에프지에이치. 그 다음에 여기는 에프지디죠. 에프지디. 그 다음에 이 부분, 요거는 에프이디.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렇게 어, 대각선의 이제 힘의 방향은 계산하기가 좀 불편하니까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각도를 표시를 하고요. 각도는 요게 사, 삼, 오가 되고, 여기 각도도 삼, 사, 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에프지에이치에다가 오분의 삼이 되고, 수평분력은 에프지에이치에다가 오분의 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수평분력이 에프지디에 곱하기 오분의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의 수직분력은 F의 지디에 오분의 삼이 되는 거죠. 삼. 자, 그러면 일단은 어, 계산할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그마 요 G점에서의 모멘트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에프지에이치나 에프지디의 영향은 어, 고려하지 않고 바로 에프이디를 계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멘트, G점에서의 모멘트 합은 영이다. 적용을 해보면, 자, 에프이디, 에프이디는 음, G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 삼 미터 떨어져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시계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에프이디 곱하기 삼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오백 킬로뉴턴에 의해서는 팔거리가 사 미터잖아요. 대신 이제 반시계 방향이니까 플러스가 되고, 그래서 오백 곱하기 사가 됩니다. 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이디는 삼분의 이천이 되죠.
예, 계산을 해보면 육육육 점 칠 킬로뉴턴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이제 수평력의 합은 영이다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수평력의 합은 영이다. 그러면 음, 먼저 수평력, 아, 요거 있죠? 수평력 에프지에이치 곱하기 오분의 사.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방향이네요. 마이너스 에프지에이치 곱하기 오분의 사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요게도 있죠. 에프지디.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지디 음, 곱하기 오분의 사가 또 있고, 그 다음에 빼기 음, 있고, 있고 빼기인데 에프이디인데, 그죠? 에프이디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아까 계산을 했잖아요. 육육육 점 칠이라고. 그래서 그대로 집어넣겠습니다. 육육육 점 칠 이게 영이라는 얘기죠. 자, 음, 일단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서는 뭐 바로 계산은 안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직력의 합은 영이다. 음, 보라색으로 해봐, 아, 보라색 아니고, 어, 녹색으로, 녹, 녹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수직 있죠? 그래서 요거는 플러스 오분의 삼 에프지에이치, 여기 H 빠졌네요. 에프지에이치. 그리고 요 밑에 요거 있죠? 예, 마이너스 오분의 삼 에프지디가 있고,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삼백, 그죠? 요거 마이너스 삼백 플러스 오백, 이게 영이라는 얘기죠. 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정리를 해놨으면은 지금 미지수가 에프지에이치, 에프지디, 에프지에이치, 에프지디니까 어, 하나를 이제 소거를 해서 어, 풀어낼 수가 있죠. 어, 두 개, 미지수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어, 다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어, 에프지디를 여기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디를 해서 대입을 할 거예요. 에프지디는 어, 마이너스 F G H 음, 빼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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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렇게 바로 가기 전에 한 번 더 정리를 하고선 진행을 할게요. 여기서 오분의 사니까 어, 사분의 오를 다 곱해버리면은 음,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다 곱해버리면 F G H 더하기 F G D 플러스 예, 계산을 하면 팔백삼십삼 점 사는 영이 되고, 여기에서 에프지디를 뽑아내면 마이너스 F G H 빼기, 예, 빼기 팔백삼십삼 점 사가 되는데, 여기서 계산한 에프지디를 여기로 이렇게 대입을 할 거예요. 예, 대입을 하면 어, 오분의 삼 에프지에이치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삼 대입을 했으니까 마이너스 에프지디가 지에이치가 되고 마이너스 팔백삼십삼 점 사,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백 예, 는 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에프지에이치에 대한 식으로만 나왔기 때문에 에프지에이치를 계산할 수가 있죠. 그죠? 에프지에이치는 어, 최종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오팔삼 점 사 킬로뉴턴이 어, 나옵니다. 예, 이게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이걸 가지고 요게 나왔으니까 에프지에이치가 나왔으니까 에프지에이치를 어디다 집어넣냐면 여기다가 집어넣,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에프지디를 계산할 수가 있죠. 그러면 어, 에프지디라는 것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오팔삼 점 사가 되고 마이너스 팔삼삼 점 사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 이건 계산을 해보면 음, 마이너스 이백오십 킬로뉴턴이 됩니다. 예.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로 표시됐다는 것은 다 압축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에프지디는, 에프지디, 에프지디는 압축으로 이백오십 킬로뉴턴이 되는 거고, 에프지에이치는 에프지에이치 있죠? 에프지에이치 요거는, 어, 요것도 이제 압축으로, 압축으로 오백팔십삼 점 사 킬로뉴턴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에프이디, 에프이디는 어, 요건 플러스로 나왔기 때문에 인장이 됩니다. 인장. 인장으로 육백육십육 점 칠 킬로뉴턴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요게 이제 단면법으로 어, 부재력을 계산을 한 거고요. 어, 요번에는 이제 절전법을 이용을 해서 실질적으로 요 값이 똑같이 나오는지, 다르게 나오면 안 되겠죠. 똑같이 나와야 돼요. 그죠? 그래서 똑같이 나오는지, 어, 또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